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정배열과 역배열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주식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 많이 들을 거예요. 자, 정배열이면 간다. 원수에게 역배열을 추천해라. 역배열 종목을. 자, 그러면 정배열, 역배열 이게 도대체 뭔데? 왜 이렇게 중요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정배열, 역배열에서 개미들이 돈을 잃는 이유와 또 전업 투자자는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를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용어부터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먼저 정배열입니다. 자, 정배열. 정배열이 뭐죠? 다 아시죠? 일단 정배열은 상승 추세예요. 자, 5선, 20선, 60선, 뭐 5선, 10선, 20선 이런 식으로 자, 단기선이 위에 있고 장기선이 밑에 있어요. 자, 역배열은 반대겠죠. 당연히 하락 추세입니다. 맞죠? 반대로 5, 20, 60 뭐 이런 식으로 가요. 단기선이 밑에 있어요. 밑에. 그러니까 보통 상승 추세 종목은 이렇게 가요. 이런 식으로. 정배열 말이에요. 역배열은 이렇게 내려오죠. 이게 뭐다? 캔들이 밑에 있으면 올라갈 때마다 이게 다 저항이에요. 역배열은. 캔들이 위에 있으면 내려올 때마다 다 지지가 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정배열은 꽃길, 역배열은 가시밭길이에요. 정배열에서는 흐름이 위로 쭉쭉쭉, 예, 역배열에서는 반등을 줘도 결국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답답한 거죠. 그러니까 원수한테 역배열 종목 추천하겠죠. 맞죠? 그럼 왜 개미들은 정배열만 하면 되잖아요, 매매. 왜 역배열에서 물릴까요? 자, 왜? 왜 역배열에서 물릴까? 네, 왜 매수해서 물리나? 네? 맞죠? 왜 정배열에서 안 사고 역배열에서 살까요? 자, 1번 이유. 자, 떨어지는 칼날. 좀 하라거든요. 근데 잡기 심리. 이거 너무 많이 빠졌어. 이제 뭐 저렴하니까 이제 반등 오겠지. 예? 잠깐 오를 때 먹고 빠져야지. 근데 잡았더니 더 빠져버려요. 아니면 잡았는데 반등은 주는데 내 본전 근처도 못 오고 또 하락해버려요. 자, 두 번째.
정배열일 때는 주가가 어떻다? 예, 비싸 보인다. 그렇죠, 당연히. 예, 위로 쭉 올라가니까 더 비싸 보이겠죠. 너무 많이 올랐어. 지금 사긴 이미 늦었어. 추격 매수야. 이런 것도 추격 매수도 안 해요. 예. 근데 그 종목 앞으로 더 가요. 자, 세 번째. 안 되겠죠? 역배열은 예, 싸 보인다. 당연히 그렇죠. 야, 이거 뭐 고점 대비 30% 아니면 반토막인데 설마 이게 더 빠지겠어요? 네. 네, 더 빠집니다. 자, 1층부터 10층까지 있어요. 그래서 정배열은 비싸 보여서 못 사고 역배열은 싸다고 덥석 물어버려요. 자, 그러면 정배열에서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이 정배열에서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까? 자, 일단 추세를 믿어야 돼요. 추세 믿자. 상승 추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평선 지지가 되는지를 체크하셔야 돼요. 5일선 지지나 11선 지지, 21선 지지 이런 식으로 유하게 눌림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거래량이 줄면서 눌림을 줬을 때 지켜보다가 양봉을 전환해요. 이때 거래량이 좀 더 늘면 매수 타점입니다. 예, 수익 확률이 좀 더 높아요. 그리고 아무리 정배열이지만 지나친 고점 추격 매수는 안 됩니다. 이게 엄청 큰 거 있죠. 그때는 뛰는 말에 갑자기 올라탄다. 예, 안 다칠 자리에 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것도 중요하죠. 예, 분할 매수입니다. 철저하게 분할 매수하셔야 돼요. 그림이 우상향이기 때문에 눌림 줄 때마다 추가 매수가 가능해요. 그래서 정배열은 확률이 높은 구간, 예, 분할 매수, 그리고 보유한 전략이 유효합니다. 자, 그럼 반대로 자, 역배열로 갑니다. 역배열이요. 자, 역배열은 어떻게 해야 되나? 원래는 매매 안 해요. 네. 정한다. 그러면 손절할 준비부터 하고 가셔야 돼요. 자, 역배열에서는 일단 매매 횟수 어떻게? 네, 줄여야 돼요. 자, 괜히 무리하면 반등장에 물려가지고 손절도 못해요. 몰빵 금지예요. 그리고 두 번째, 자, 몰빵 금지. 역배열에서는 추세가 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몰빵 했는데 자칫 더 빠져버리면 손절을 못하죠. 돌이킬 수 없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진입하려면 적어도요, 5선이 내려오다가 돌린 자리 있죠. 이 선 이렇게 내려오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런 자리에서 보셔야 돼요. 아니면 이 선 아래에서 쌍바닥. 이런 자리.
자, 이렇게 해서 반등 확인 후, 지지를 확인 후에 거래량 좀 이제 실릴 때 그때 소액으로 진입 가능하죠. 자, 그리고 이때는 사실 쉬는 것도 매매예요. 이게 제일 맞습니다. 자, 세 번째, 쉬자. 쉬는 것도 실력이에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역배열은 구조적으로 하락이 우선이에요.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이때는 수익보다 생존이 우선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정리를 하자면, 자, 매매 빈도는 당연히 정배열이 좀 더 많을 거예요. 역배열은 매매 빈도를 줄여야 돼, 횟수를. 자, 진입 방식 정배열 분할 매수. 네, 비중 좀 더 많이. 역배열은 비중 적게 소액이에요. 지지 확인 후에. 자, 손절 전략인데 정배열은 손절한 폭이 좀 여유가 있어요. 근데 역배열은 손절 폭을 좀 짧게 빠르게 손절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기대 수익률은 정배열은 좀 커요. 수익률이. 역배열은 짧게 짧게 낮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배열과 역배열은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정배열은 길이 열려있는 곳이고 역배열은 길이 막혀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트를 볼 줄 아는 그런 눈, 나만의 매매 기준, 그리고 매매 템포 조절, 이런 것들이 곧 나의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항상 예의주시하면서 신경 쓰면서 집중하면서 매매하셔야 돼요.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아, 이제 역배열 매매는 좀 자제해야겠구나, 이런 생각만 들면 오늘 영상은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함께 공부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채널 구독하시고요. 멤버십도 있으니까 함께 공부했으면 좋겠네요.